안녕하세요. 타로 읽어주는 남자 운세남의 연주입니다. 4월달 운세 일과 금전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5번까지 번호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중간에 번호 바꾸시면은 안 되고요. 하나 선택해 주셨으면 타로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선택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3초만 더 기다릴게요. 네, 카드 뽑아보도록 할게요. 집중하시고 자기 카드가 뽑힐 때에 일과 금전적인 상황이 4월달 어떨까라고 생각을 좀 해주세요. 1번, 2번, 3번, 4번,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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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는 위치타로 1번, 2번, 3번, 4번, 5번. 예, 마지막 이제 무놀로지 오라클만 뽑으면 되네요. 집중 끝까지 해주세요. 1번, 2번, 3번, 4번, 5번. 1번, 2번, 3번, 4번, 5번 분까지 이제 다 봤고요. 먼저 1번 선택하신 분들 4월달 일과 금전적인 부분이 좀 어떨까라고 한번 볼게요. 1번 선택하신 분들 타워, 그 다음에 Six of Wands, Two of Cup, 그 다음 Page of Bow, Six of Pentacle, New Moon Sage Tree. 단기적으로 굉장히 놀라고 충격적인 어떤 사건이나 일들이 좀 있을 수는 있는데 굉장히 빠르게 마음의 평온을 되찾고 다시 용기와 힘을 얻어서 새로운 어떤 장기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좀 행운의 개념이 좀 있을 수도 있는 카드들이 있어요. 이 Page of Bow라던가 또 Two of Cup이나 Six of Pentacle도 주변의 도움을 주고받기 굉장히 좋은 카드고 내가 기다렸던 소식들을 얻기에 되게 좋은 카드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뭔가 충격적이고 또는 뭔가 놀란, 가슴이 깜짝 놀랄 만한 어떤 상황이나 사건이 나한테 닥쳤을진 몰라도 내가 거기에서 우울해하고 계속 거기에서 침체돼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도움이라던가 주변하고의 교류를 통해서 내가 다시 급격히 빠르게 되살아나거나 또는 어떤 새로운 어떤 방향으로 탈출구를 좀 찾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아요. 당신의 방향에서 이제 행운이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쪽으로 내 쪽에서 지금 하는 것들이 장기적으로 좋은 비전을 발휘할 수 있는 요소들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이 Two of Cup이라는 거는 이 붕어 두 쌍이 이렇게 같이 다니잖아요. 그렇듯이 뭔가 매우 가까운 사람 또는 친밀한 사람과 무언가 감정적으로 서로 위로라던가 용기를 나누고 어떤 새로운 출발이나 시작을 또 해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Six of Pentacle은 주변과 이렇게 도움을 아주 주고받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 마녀가 왼쪽에 책을 든 남자와 그 다음에 이 노인분들하고 굉장히 뭔가 자기가 가진 것들을 나누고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제 주변과 에너지들을 좋게 교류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이런 어려움을 이렇게 또는 뭐 고민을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단체 사람들과 집단과 또는 주변 사람들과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누고 함께 이겨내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은 시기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그런 가운데서 내가 이제 새로운 이런 빠져나갈 길, 새롭게 성장할 만한 길을 좀 찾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보여지세요. 그렇듯이 그런 느낌이 좀 전반적으로 있고요. 그리고 이 이제 사소자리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코앞만 바라보는 느낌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장기적으로 뭔가 새롭게 어떤 씨앗을 찾아가는 느낌도 좀 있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시작하는 그 한 걸음 두 걸음이 당장의 어떠한 그런 힘듦이나 어려움을 해소하는 측면도 있을 수 있지만, 또는 성공적으로 내가 그것을 해나가는 측면도 있을 수 있지만, 이것이 씨앗이 돼서 더 큰 성공을 불러올 수 있는 그러한 행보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투컵은 매우 가까운 사람들 좀 챙기는 느낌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너무 새로운 사람들, 뉴페이스 만나려고 하는 것보다는 가까운 사람들과의 감정적인 교류와 인간적인 교류가 좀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느낌이 있고요. 당당하고 적극적이고 자신감 넘치게 행동해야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움츠러들거나 뒤로 물러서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나의 에너지를 뿜어내는 것.
나의 방향에서 행운이 있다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내 에너지를 밖으로 적극적으로 뿜어내는 것이 필요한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의 리더십을 가지고 또는 상황을 적극적으로 활기 넘치게 따르면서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번 분들 4월달 일에 대해서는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고, 맞다, 금전에 대해서 말씀드려야지. 금전적인 부분도 지금 어느 정도 해소가 되거나 해결이 될 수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데 금전은 좀 나만 독식하는 느낌은 아니고 주변과 함께 나누는 느낌이기 때문에 내가 여유가 되면 좀 주변에 도움을 줄 필요가 약간 있고, 내가 좀 모자라다 싶으면 주변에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고, 약간의 유도리가 조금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기간적인 숨통이 트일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시기예요. 네, 1번 분들 일과 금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2번 분들 일과 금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ice, Seven of Cups, Queen of Earth, Nine of Vessels, Five of Pentacles, Mutable Moon. 굉장히 다이내믹한 느낌이네요. 굉장히 다이내믹한 느낌입니다. 지금은 좀 보수적으로 행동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Queen of Earth는 최대한 자기 걸 지키는 어떤 느낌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Justice는 상황이 내 맘대로 내 뜻대로는 되지 않는, 이거는 법칙대로 규칙대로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상과 계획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뜻도 있고요. 큰 틀이 유지된다는 뜻도 있고요. 큰 흐름을 내가 거부하기 어렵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순응적인 태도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이제 자기 안으로 좀 물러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Nine Vessel 같은 경우는 내 안에 평온과 평화 같은 느낌이거든요. 외부에서 적극적으로 뭐 어떤 걸 획득하거나 이런 느낌보다는 내 마음을 다스리고 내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데 에너지를 집중하는 걸 나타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고 자극적인 거에만 이제 탐닉하면은 이런 경우에는 조금은 힘들 수 있는 요소가 있어 보이고요. 지금 조금 많이 답답하고 힘든 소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파도가 엄청 치는 바다 같은 거거든요. 태풍이 엄청 치는 바다, 파도가 엄청 치는 바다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우왕좌왕하거나 이럴 수 있어요. 그럴 때 되게 중요한 거는 평정심을 유지하는 거라고 보여져요. 또는 최소한 내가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 또는 내가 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 내가 가진 것에 대해서 집중하는 게 되게 중요해 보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걸 획득하기 위해서 도전하거나 막 시도하는 느낌보다는 내 안에 있는 것들, 나와 가까운 것들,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Seven of Cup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이렇게 자극적이고 강렬한 거에 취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뭔가 정신이 없으면 막 술을 먹는다던가, 정신이 없으면 막 게임에 몰두한다던가, 정신이 없으면 막 갑자기 막 쇼핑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 스트레스를 딴 곳에 풀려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반작용적인 어떠한 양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했을 때 효과가 있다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이 크게 효과가 있는 시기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검소하게 자기만의 생활 패턴으로 원래 내가 그냥 평소에 살았던 어떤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그런 느낌 있잖아요. 뭐 가게를 하고 있는데 가게 손님이 뚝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이제 괜히 문 닫고 싶잖아요. 그냥 문 닫고 그냥 집에서 뭐 띵까띵까 드라마나 보거나 그냥 한숨이나 내쉬고 그냥 딴짓 하고 싶거나 이렇잖아요. 청소하기 싫고 어차피 손님도 오기 않는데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기보다는 매일매일 하던 거, 매 시간에 문 열고 매 시간에 깔끔하게 청소하고 또 매 시간에 그 준비 최소한으로 하고, 당연히 너무 오버하게 하면 안 되죠. 최소한으로 하고 이런 느낌으로 좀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요. 그리고 좀 많이 쉽지는 않겠지만 그런 최소한의 어떤 그 주변하고의 도움을 주고받거나, 왜냐면 이 Five Pentacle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이 두 사람은 눈길을 겪고 있는데 이 집안에 있는 경우에서는 막 굴뚝에서 연기가 나잖아요. 이거는 보호와 안전을 받고 있는 사람들하고 보호와 안전을 못 받고 있는 사람의 극명한 차이를 좀 나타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좀 보호하고 안전을 못 받고 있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능하다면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 도움을 받는 게 불가능하다면 최소한의 어떠한 그런 이 시기가, 이 태풍이 또는 이 파도 치는 게 지나갈 때까지 일단 마음의 평온을 찾으시고, 그 다음에 최소한의 어떤 생활적인 여건으로 축소하면서 일상을 그래도 유지를 해나가셔야 돼요. 최소한 해왔던 것들을 꾸준히 해나가시면서 이거를 넘겨야 된다. 이 상황을 너무 이렇게 자극적이고 이렇게 딴 생각으로 빠져들고 싶은 마음의 유혹을 좀 이겨내시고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이 상황을 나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고 전체적으로 나오고 계세요. 2번 분들. 네, 2번 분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제 3번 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선택하신 분, 4월달 일이나 금전적인 부분 어떻게 될까? Seven of Cup, Prince of Disc, High Priestess, Six of Bow, The Fool, New Moon. 어떤 새로운 시작이나 출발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드는데, 그러면서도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기발한 어떤 탈출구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했던 것들에 대해서 막 깊이 있게 파고들고 이런 느낌은 아니시고요. 이게 이제 굉장히 고민하고 또는 이 상황에 대해서 현명하고 지혜롭게 대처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생각을 많이 하거나 여러 가지 걸 고려하는 걸 나타내는데, 약간의 이제 지금 당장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걸 뭘까? 그러니까 임기응변이죠. 임기응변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나한테 지금 도움이 될 만한 것에 에너지를 강하게 내가 쏟겠다. 그러면서 이 답답한 상황들에서 나는 탈출할 것이야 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나와요. 이게 굉장히 성공적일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지금. 보통은 이렇게 임기응변적인 거는요, 힘이 딸리고 또는 뭔가 에너지가 약하기 때문에 이게 성공적으로 진행되기가 좀 어려운데, 신기하게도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런 임기응변을 발휘해서 일시적으로나마 내가 이러한 어떤 탈출을 하겠다. 이 상황에서 기발하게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방식이라든가 또는 남들이 좀 몰리지 않는 어떤 방향으로 해서 내가 그거를 딱 맞춰서 할 것이다. 또는 분명히 이런 상황에서도 뭔가 그런 성공을 할 수 있는 길은 있다라는 식으로 어떤 그런 방향을 찾아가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곡식이 잔뜩 열려있고 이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이러한 곳들이 있을 거다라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그곳으로 내가 가는 거죠. 금전적으로나 투자적으로도 예를 들어 지금 당장 이 상황에서도 이익을 낼 수 있거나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 최소한 내가 손해를 덜 볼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다. 근데 그것이 기존에 했던 어떤 패턴이나 방식이 아닌 매우 기발하고 내가 시도하지 않았었던 어떠한 방식이나 그러한 길로 어떠한 것들이 뚫릴 수 있는 그러한 에너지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 깊이 있게 내가 숙고는 하되 이게 딱 눈에 보인다라 그러면은 약간은 무모하다시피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나라고 보거든요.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뜻이 지금 3번 분들한테는 그런 느낌이 강하세요. 지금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내가 삶에 있어서 뭔가 평소라면 해보기 어려웠던 또는 정말 약간 막연히 꿈꿔왔던 것들에 대해서 강렬하게 시도하고 도전해 볼 수 있는 오히려 위기 자체가 나한테 원동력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지금 3번 분들은 4월달 운세에서 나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3번 분들 다 봤고요. 그 다음에 4번 분들 4월 운세 일이나 금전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달 Queen of Wands, The Devil, Seven of Water, Two Vessels, Five of Swords, Void of Cosmos. 지금 같은 경우는 생각만 많고 또는 이리저리 어떻게 해볼까 고민은 많은데 결단이나 결정을 좀 못 내리고 기존의 것에 대한 끈을 놓지 못하는 듯이 좀 나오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작게 시도하거나 조금 이렇게 그냥 한번 좀 해볼까 이런 느낌으로 뭘 해보는 건 상관없지만 너무 진지하게 뭔가를 크게 시도하거나 또는 어떤 큰 도전을 하거나 이러는 거는 조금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나와요. 지금 Void of Course Moon이라는 것도 지금 상황에서 뭔가가 확실하게 답을 찾거나 답이 오기가 쉽지 않은 거, 약간의 깜깜한 느낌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 가운데서도 내가 어떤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또는 확실한 어떠한 걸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걸로 보여지긴 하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뭔가 확실한 거를 찾기가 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진짜 당장 내가 어떤 지금 당장 노력을 해서 지금 당장 결과가 나는 즉발성, 즉시 효과가 나는 그러한 것, 그러한 일이나 또는 그러한 금전 투자만 좀 괜찮고 일주일, 이주일 또는 한 달, 두 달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야 되거나 아니면 또 장기적인 거 막 6개월, 1년 이런 식의 시간을 들여야 되는 거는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시기로 좀 나오거든요. 최대한 그냥 기존의 상황을 유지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내가 정말 기존의 상황을 유지하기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면은 새로운 도전을 해도 되는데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실패할 수도 있게 나와요. 그러니까 성공 한번 실패 한번 성공 한번 실패 한번 이런 식으로 좀 기복이 굉장히 심하게 좀 나올 수 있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좀 도전의 수위를 낮춰야 되는 게 있으세요. 한번 테스트 해보겠다, 내가 시험해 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조금은 한번 해보시고 뭔가 성과가 안 나오거나 아니다 싶으면 빠르게 좀 접거나 이런 게 좀 좋을 수도 있으세요. 막 그걸 물고 늘어지고 그러면 더 힘들 수도 있는 상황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최대한 기존에 하는 거에서 쥐어짜듯이, 마른 걸레도 쥐어짜면 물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쥐어짜듯이 거기에서 견디고 좀 유지하는 쪽으로 가주시는 게, 왜냐면 운이라는 거는 변하거든요. 이 Void of Course Moon도 이 시기, 이 기간을 지나가는 달이라는 뜻이에요. 이 기간 동안은 어둡지만 이 기간이 지나가면 다시 밝아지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 4월 달의 터널이 조금은 어둡고 답답해 보이긴 하지만 소소하게 개인적 즐거움을 느끼면서 최대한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그냥 소소하게 즐거움을 느끼면서 그냥 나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약간 순간순간 한눈 팔듯이 뭐 정신을 좀 약간 딴 데 딴 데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주면서 이 기간을 좀 견뎌내시고 이 터널을 좀 뚫고 가야 되지 않나라는 느낌이 들어요. 막 앞이 안 보인다고 막 온몸을 내딘지고 뭐 막 올인하고 이러면은 조금은 더 답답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니까 되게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지내는 4월달이 좀 되셨으면 좋겠다. 너무 확신 있고 강한 에너지가 지금은 쉽게 어떤 성과를 보기가 좀 쉽진 않기 때문에 기존의 것들을 최대한 유지를 하시거나 또는 한 걸음 정말 조심스럽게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4번 분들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봤고요. 네, 그 다음에 5번 분들 한번 볼게요. 5번 선택하신 분들 4월달 일이나 금전은 어떻게 될까? Two of Pentacle, 그 다음에 Ten of Wands, 그리고 Queen of Water, Five of Stone. 지금 좀 상황이 지금 우리가 상황이나 환경이 별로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Five of Pentacle이 전반적으로 나오네요. 이건 좀 이따 영상 마무리에 좀 설명을 또 드릴게요. 일단 5번 선택하신 분들 전반적으로 Two of Pentacle, Ten of Wands, Queen of Water, Five of Stone, Page of Cup, Third Quarter Moon. 5번 분들은 최대한 잘 견디고 유지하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나와요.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이 가운데서도 내가 견딜 수 있는 최대치의 노력을 하여서 일정 부분의 성과를 내고 있다라는 느낌입니다. 스트레스 지수도 당연히 높지만 잘 그걸 컨트롤하고 있는 듯이 좀 보여지고 있으세요. 정말 잘하고 있다라고 저는 좀 칭찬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지금 여기 보시면 Two of Pentacle이라는 건 이 파도가 엄청 치는 이런 태풍 기간에서도 어떻게 해서든 이걸 고비고비 순간순간 잘 넘어가려고 노력을 하시는 느낌인 거고, 그 다음에 굉장히 압박이 심하고 힘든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정심을 잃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시는 거거든요. 성과가 내 마음에 안 들게 나오기는 하지만 최대한 이 불을, 지금 바깥에는 벼락이 치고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지만 내가 이 불을 어떻게 해서든 지켜내겠다라는 느낌으로 정말 약간의 남은 것만이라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 맞춰서 내가 조정하고 있는 거죠. 성과치를. 그러지만 포기하진 않고 온 힘을 기울이고 있는 듯이 좀 나오세요. 일적으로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잘 이겨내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금전적인 상황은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지만 목표치를 하향 조정함으로써 그 정도까지는 최대한 유지한다는 느낌은 있으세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마음의 평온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점도 좋은 것 같으세요. 순간순간 약간 정신이 <laughs> 나가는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다시 정신줄 붙잡고 또 내가 했던 것으로 되돌아오는 그런 느낌도 같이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위급 상황 또는 위기 상황에서 정말 최대치를 하고 있지 않나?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배가 이제 태풍을 만나면 돛을 접고 다른 모든 사람들이 안전한 곳으로 대피한 다음에, 하지만 멍 때리고 있지는 않잖아요. 정말 온 힘을 기울여서 배를 조종하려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배가 뒤뚱뒤뚱거리고 뭔가 쓰러질 것 같기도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숨은 상태 내에서 자신의 역할을 최선을 다하잖아요. 지금 5번 분들이 좀 그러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듭니다. 이 태풍은 언젠가 분명히 지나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노력으로 더 나빠지는 걸 방비하고 또 더 손해볼 거를 최대한 덜 손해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지금 노력이 무의미하거나 무용한 것이 아니고 나중에 보시면 정말 아, 그때 내가 그렇게 안 했으면 더 큰 손해를 봤을 거다, 더 잘못했을 거다라고 분명히 잘했다라고 이렇게 스스로를 칭찬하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5번 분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보여지시고요. 지금 1번부터 5번까지 제가 살펴봤는데, 지금 정말 상황이 호락호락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저도 최대한 그런 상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선입관을 갖지 않고 타로 카드를 뽑으려고 해요. 저는 항상. 그런데도 지금 타로 카드를 보면은 전반적으로 다 지금 상황이 좋지 않고 또는 호락호락하지 않고 태풍이 몰아치고 겨울에 눈보라가 몰아치고 이런 상황이다라고 나오고 있으세요. 그런 와중에서 이제 이러한 것들을 내가 어떻게 견디고 또 개개인별로 지금 운이 조금씩 다르니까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이런 것에 따라서 좀 더 덜 손해보고 조금 더 덜 불편하게 이 기간을 견디느냐, 좀 더 불편하게 좀 더 손해보고 이 기간을 견디느냐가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으세요. 모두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만큼에서 정말 여러분들 입장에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정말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잖아요. 이것이.
하지만 이것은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누굴 원망하고 뭐 누구 잘못이다는 거 따지는 거는 정말 일 다 끝나고 좋아졌을 때 하고, 일단 지금 이 순간에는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잘 이겨내고 살아가고, 또 가까운 사람들하고 가까운 사람한테 원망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사랑과 보살핌으로 잘 이렇게 서로 보듬으면서 이 상황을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응원하고 저도 저 자신을 <laughs> 응원합니다. 저도 이제 면대면으로 상담을 하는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안 와요. 왜냐면 대화를 나누면서 좀 그런 옮길 수 있는 걱정이 서로 있잖아요. 그래서 빨리 이 시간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면대면으로 상담하는 거 좀 부담스러우실 텐데 유튜브를 통해서 조금 위안 얻으시고 또 상황을 좀 더 파악하고 내 마음을 파악해서 좀 더 좋은 어떤 행동이나 선택을 하는 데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타로 읽어주는 남자 운세남의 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